사용해본 여름 이불 베스트, 여름 수면질을 높이는 제품 추천. 와, 너도 여름밤에 더위 때문에 잠 설치니? 나도 그랬어. 근데 드디어 해결책을 찾았어. 바로 더자리 인견 필 아이스 이불이야. 혹시 침구가 땀 때문에 눅눅해져서 짜증났던 적 있지? 이 이불은 그런 걱정을 싹 날려줘. 인견 소재라서 땀을 순식간에 흡수하고 금방 건조시켜줘서 밤새 산뜻하게 잘 수 있어. 게다가 무게도 진짜 가벼워서 무거운 이불이 답답했던 여름철 고민은 이제 끝. 정말 꿈의 여름밤을 만들어줄 완벽한 아이템이지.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써봐. 진짜 후회 안 할 거야. 여름밤에 시원하고 쾌적한 숙면을 원한다면 정말 강추하는 게 있어. 더운 밤에 잠 못 이루고 뒹굴고 있다면 이 냉감 여름 차렵 이불이 진짜 딱이야. 특별한 냉감 소재로 만들어져서 덮기만 해도 시원함이 느껴져. 땀 때문에 불편했던 순간들을 싹 날려버릴 수 있어. 또 알러지나 진드기 걱정 없이 건강하게 잘 수 있어서 너무 좋아. 가볍고 통기성이 뛰어나니까 숨막힘 없이 편하게 잘 수 있거든. 이제는 새로운 쾌적함을 느껴봐. 올 여름 냉감 차렵 이불과 함께 완전 꿀잠 예약이야. 와, 요즘 잠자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있어? 그럴 줄 알았어. 근데 걱정 마. 내가 완전 대박 상품 하나 추천해줄게. 루아베 워싱 누빔 침대패드 고정 밴드형이라고 들어봤어? 이거 진짜 물건이야. 우선 패드가 자꾸 미끄러져서 밤새 뒤척이고 있었잖아. 이 제품은 모서리 밴딩이랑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패드가 절대 안 밀려나가. 아침마다 코 막히는 것도 문제가 아니야. 알레르기랑 진드기까지 방지된다니까. 그리고 겨울에는 따뜻하게, 여름에는 시원하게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어서 완전 실용적이야. 정말로 이 침대 패드 하나만 있으면 잠자리가 업그레이드 된다고. 당장 루아베 침대 패드를 써보고 쾌적한 수면을 경험해봐. 너도 분명 나한테 고마워할걸?